저번에 도스 마카오를 대검으로 싸웠는데요. 스트라이커 스타일로 싸웠어요. 그래서 이어서 이번에는 몬스터헌터 크로스 새로 나온 부엉이 몬스터 호로로 호루루를 싸울 건데요. 제가 처음에 싸웠을 때는 이 몬스터한테 완전히 발려가지고 제가 연습을 조금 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스트라이커 스타일로 싸워볼 건데요. 대검 말고 이번에는 차액을 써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밑에 스크린 보니까 중급 난이도 같은데, 하여튼간에 호로로 호루루 <laughs> 발음이 조금 헷갈리네요. 호로로 호루루를 차액으로 싸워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 스타일을 할게요. 이 호로로 호루루가 키를 반대로 하는 그 특성보다 키를 반대로 하는 공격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차액은 4U에서 4G, 영어로는 4U예요. 거기서 좀 해봤기 때문에 사용법은 압니다. 그래서 일단 필요한 거는 다 가져가고요. 이거는 회복약, 회복약 G, 그다음에 맛있는 고기 같고, 이거는 체력 회복해주는 거, 이거 부싯돌. 근데 하여튼간에 일단 회복약, 잠시만, 여기 섬광옥도 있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한약벌레고요. 키 반대로 되면 한약벌레를 먹어서 회복을 해야 되니까 한약벌레를 아이템 창에 놓고 시작하겠습니다. 부엉이 몬스터랑 싸워볼게요. 날개는 튕기네요, 공격이. 예리도가 더 높아야 되나봐요. 일단 피해야 되고요. 그다음에 이렇게 기회 보일 때 한 번 더 때리고, 날개 공격에 맞아버렸네요. 그 다음에 잠시 도망가겠습니다. 기회를 볼게요. 부엉이를 공격할 수 있는. 일단 옆으로 피하고요. 도끼 충전하고, 방패, 도끼가 아니라 방패. 날개 공격하고요. 날개 공격 제가 한 번 더 해요. 봐요. 그 다음에 도끼로 때리고, 안 맞아버렸네. 맞았으면 좋았을 건데. 키 반대로 되는 거 피해야 돼요. 저 주황색이 키 반대로 되거든요. 그 다음에 날개로 저렇게 불어요. 저거에 맞으면 키 옆으로 피해. 제가 공격해가지고 제가 옆으로 피했습니다. 기술 써가지고요.
대시, 스킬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. 한자로 써있어가지고 저거. <laughs> 잠시만요. 제가 이거 빨간색으로 충전했고, 아, 맞아버렸다. 충전하고 옆으로 피하고요. 섬광 하나 던질게요. 맞았고요. 제가 초고 출력을 쓰기 위해서 섬광 쓴 거예요. 초고 출력! 아, 안 맞았다. 아, 초고 출력이 맞았어야 되는데. 저게 호로로 호루루가 혼란에 걸렸습니다. 지금 섬광옥 때문에. 그 다음에 한 번 더 때리고 충전하고요. 호루루 옆으로 피하고. <laughs> 실수했다. <laughs> 모르고 버튼 잘못 눌렀어요. B 버튼 눌러서 구를라 했는데 Y 버튼 눌러가지고 섬광옥 써버리게 됐는데요. 방패! 뭐야? 두 번째 공격할 줄 알고 방패 올렸었는데 맞아버렸네요. 이상하게. 꽝 내리찍고 저거 날개로 날립니다. 그 다음에 기회를 봐서 때렸어야 되는데 날개 공격 또 하네요. 방패! 방패! 됐다. 이번엔 대시가 없어가지고 방패를 쓴 거예요. 아, 맞아버려. <laughs> 아, 하필 칼을 넣을 때 호로로 호루루 공격해가지고 저거 발톱 공격은 활용이랑 공격이 비슷해요. 그 다음에 잠시만요. 아, 실수했다. 도끼로 변신해가지고, 아, 안돼. 아, 도끼 충전하려 했는데 자꾸 제가 실수하게 되네요. 할 수 없다. 그럼 칼로 싸워야지. 잠시만요. 얘가 공격하니까 제가 첫 번째 스킬을 하나 쓰겠습니다. 이게 에너지 블레이드거든요. 아, 안 통했어. 에너지 블레이드가 좀 멀리서 공격할 수 있는 기술인데 얼굴에 때릴라 했는데 안 맞았네요. 그리고 에너지 블레이드 같은 에너지 블레이드가 이거 그 병이 대시하자. 저 밑으로 내려 <laughs> 찍었으면 저 키 반대로 될 뻔했어요. 잠시만요. 제가 밑에 언덕 밑에 있으면 단차하려 했었는데 일단 피하고요. 어제 저거 이게 고양이가 첫 번째 편에서 고양이가 떨구는 게 뭔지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노란 병이 옆에 제 이름이 생기고 제 이름 옆에 생기더라고요. 아, 위에 있어가지고 위로 찍기 해버렸는데 키 반대로 맞아버렸어요. 아, 그래. 키 반대로 사라졌다. 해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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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롱. 빨리 빨리 벗어나. 아, 또 맞아버렸네. 잠시만요. 무적 회피 한번 하고요. 한약 벌레를 볼게요. 그 다음에 얘 어딨냐? 아, 얘가 지금 회복약 G 2개 마시고 얘랑 다시 호로루랑 싸우러 갈게요. 저거 잠듬! 저 파란색 안에 맞으면 잠듬 상태에 걸려버려요. 헌터가. 뭐야, 아이로도 마찬가지고요. 두 번째 스킬은 병을 7개로 증가시켜줘요. 아! 도끼로 변신시키는 게 좀 익숙하지 않아서 자꾸 충전하게 되네요, 칼을. 이렇게 도끼로 변신시켜, 아, 튀겨나왔어! 에너지 블레이드 생겼다. 충전시켰고요. 옆으로 피해, 일단. 얼굴 두 방 때리고. 에너지 블레이드. 아, 또 안 맞아! 아, 내는 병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에너지 블레이드가 좀 멋있게 애니메이션이 뜨지 않았네요. 잠시만요. 얘 공격하는, 아! 소리 지르면 얘, 화났나? 화난 것 같은데 갑자기 속도가 빨라졌어. 이거 병 먹자. 이게 노란 병 생기는데 스태미나가 잠시 동안 무한이에요. 아, 방어했어야 되는데. 이번에 충전하고. 예, 잠시만. 키 반대로 돼가지고. 뭐야. 혼란스러워. 단차해보자! 락키 반대로! 잠시만요. 이게 키 반대로 되는 게 저거 병을 먹어도 회복이 되거든요. 방금 보셨죠? 갑자기 반대로 달려가다가 올바른 방향으로 달려가고 물음표가 없어진 거. 아, 에너지 블레이드를 맞추면 좋았었는데 단차해보자. 키 반대로 구름에 맞아가지고, 나 어딨냐? 키 반대로 구름에 맞아가지고 단차를 실패했어요. 아, 단차 제가 좀 힘드네. 단차치가 있는데 사유 같으면 제 함정에 마비 함정 써야겠다. 아니야, 에너지 블레이드 초고출력 한번 쓸라 했는데, 아, 초고출력 써야겠다. 잠시만요. 제가 마비 함정을 여기다 걸어놓을게요. 제 호루, 오, 온다, 온다! 피해! 좋았어. 얘 어딨냐? 빨리 초고출력! 맞았다! 옆으로, 옆으로 피해! 방금 나 보셨죠? 날개 공격 피한 거.
도끼. 아, 자꾸 도끼래. 방패. 아니, 병 채우고요. 계속 말실수를 하네. 이거 피해야 돼. <laughs> 어느 쪽은 좀 멀리 가버렸네요. 그거 호로로 호루루 쪽으로 무적 회피를 할라 했는데, 그랬는데 <laughs> 무적 회피를 할라 했었는데 저거 피해야 돼. 제가 너무 전투에 집중해가지고 말을 지금 <laughs> 좀 못하고 집중을 못하고 있어요. 코멘트하는 걸. 잠시만요. 얘 어디냐? 아, 또 실수했어. 이게 XA를 동시에 눌러야 되는데, 아, XAR을, 또 맞아버렸네. X, 얘, 혹시, 아, 아무것도 없구나. 한약벌레 먹어야겠다. 맞아버렸네. 잠시만, 옆으로 뺄게요. 지금 벽에 갇혀있으니까. 떨어졌다. 좋았어. 아, XA 같이 안 눌러도 되구나. R하고 X만 눌러도 되네요. 방금 실수로 RX 눌렀는데 도끼로 변신해가지고. 그럼 RXA 같이 누르면, 같이 누른 거는 뭐지? 잠시만요. 저 두 번째 공격 피하고요. 또 똑같은 공격한다. 날개 한번 치기. 단차! 단차 성공했어요. 일단 그렇다면 지금 에너지 블레이드 말고 초고 출력 쓸게요. 넘어지면 일단 넘어뜨렸고요. 성공적으로. 그 다음에 도끼로 변신하고 초고 출력 등에 한 대 때리고요. 그 다음, 아, 에너지 블레이드 괜히 썼다! 얼굴에 맞추긴 맞췄는데 병이 하나도 안 채워져 있었어요. 고양이가 아이로가 때려져가지고 키 반대로가 풀렸습니다. 이거 회복, 잠시만, 뭐야? 왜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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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! 내가 똥을, 아! 잠시만, 피해! 아니, 아이템에 갑자기 무슨 똥을 섭취한 것 같아요. 갑자기 콜록콜록 거리는데 원래 회복약 찾고 있었거든요. 피하자. 변신. 오, 좋았어. <laughs> 날아다니는 거를 제가 쳐버렸네요. 좋게, 아, 피해. 얘 언제 쓰러질까요? 아, 첫 번째 단차 해가지고 이번째 단차, 예, 단차, 아, 피해! 아, 맞아버렸네요. 여기 제가 구석지에 갇혔으니까 잠시만요. 옆으로 대시를 할게요. 일단 조금 안전한 곳으로 도망을 가고요. 침 흘린다. 예, 힘든가봐요. 호로루가. 잠시만. 도끼로 변신. 그 다음에 한 번 더 병 채우고요.
오, 뭐야. <laughs> 죽어버렸네요. 에너지 블레이드 슬라인데, 호로로 호루루를 성공적으로 수렵 완료했습니다. 자, 하여튼간에 이렇게 전투가 끝났고요. 제가 좀 실수를 많이 했네요. 도끼로 변신시키는 도중에 자꾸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병이 다 차있는데 병을 또 채워버렸어요. 두세 번 그런 것 같은데, 하여튼간 이렇게 이번에 호로로 호로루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시 한 번 더 도스 마카오를 잡을 건데요. 다음 편에서는 얘가 나루가 쿠루가예요. 솔직히 제가 얘를 두 번 수렵했었어요. 되게 티가렉스 같은 몬스터인데, 하여튼간에 나루가 쿠루가를 잡기 전에 제가 다음 화에서 도스 마카오를 다시 한번 더 싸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aerial 스타일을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대검으로 할까? 아니야, 대검 말고요. 그렇다면 태도로 해볼게요. 태도 아직 안 해봤으니까. 그렇다면 태도로, 아니야, 태도 aerial 스타일 말 아니야, <laughs> 태도 스트라이커 스타일로 할게요. 죄송합니다. 그럼 다음 화에 도스 마카오를 태도로 잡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